당시에는 한 3억 2천, 3천 이 정도 했던 물건이었는데 지금 저희가 4억 3천에 지금 서로 지금 가져가겠다고 지금 하고 있어요.
호호.
지금 양도세 3,200을 내고도 저희한테 한 4,600 정도의 순수익을 가져오는 겁니다.
오. 이야.
요거는 제가 그 실제 입찰까지는 못했고요. 그냥 봤던 물건이에요.
음.
요 물건인데, 자, 이 종결은 됐습니다. 3월 2일 날 종결이 됐고요. 낙찰은 1억 3,800.
저렴하네.
실제 감정은 1억 8,500. 어떻게 보면 요게 이제 키포인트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아파트, 도시 아파트들은 그 실거래가라든지 그 다음에 부동산 가면 너무 투명하게 지금의 시세를 알 수가 있죠.
그렇죠. 네.
지방의 이런 땅이라든지 단독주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정해져 있는 가격이 없다라는 거죠.
음.
부동산에 가서 물어봐도 글쎄요 라고 시작하면서 그냥 자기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른다는 거죠. 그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이 가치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을 갖다 올릴 수 있는데, 일단 이 감정가부터도 그래요. 1억 8,500이 지금 여기도 한 208평 정도의 토지를 가지고 이게 1억 8,500이 될 것인가 아니면 그보다 더 높을 것인가 아니면 그보다 낮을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현장에 가서 조사를 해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억 3,800에 얘가 낙찰이 됐어요.
음. 물건이 가까이 있는 것만 아니고 제가 간 곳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딱 봤을 때 좀 싸다 안 싸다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 같은 게 꼭 임장을 가지 않더라도 혹시 쿵쿵나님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팁이 있으세요?
일단은 그리고 우리가 국토실거래가라든지 네, 그렇지.
아, 실거래가, 토지도 실거래가를 보고.
토지 실거래도 있으니까 그게 먼저 약간 불안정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거를 먼저 보고 그다음에 현장에 가서 몇 군데 또 부동산 가면 또 그동안에 이제 거래된 가격은 좀 이야기를 해줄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그죠?
음, 음,
그걸 또 머릿속에 이제 통계로 갖고 또 현장에 이 감정이 나온 거, 그리고 우리 감정평가서를 잘 이렇게 살펴보면 그 실거래가에 대한 거, 그다음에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이걸 냈기 때문에 너무 허무맹랑한 감정가가 아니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뭐 보면은 감정평가서만 봐도 그 비교 사례를 보고 아 이게 비교가 좀 저렴하게 비교가 됐구나 비싸게 됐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죠? 네. 그렇죠, 그렇죠. 감정가보다도 현장에 갔었을 때 이걸 낙찰받고 나 보면 감정가가 더 높은 경우가 저는 더 많았어요. 토지 같은 경우.
음,
1억 8,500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냥 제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이게 지금 전체 면적이 200평이 넘었잖아요.
정도
208평인데 이 건물까지 지어진 게 1억 8,500이에요.
1억 8천
그런데다가 얘가 지금 연식을 보면 19년도에 졌어.
9년도.
그죠?
완전 새 거네요.
완전 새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그림 한번 보면 뭐 이렇게 데크 있고, 뭐 다락방 있고, 뭐 텃밭도 있네요.
데크도 있고.
그죠? 어디에 위치했느냐 보면 여기 지금 옆에 강이 흐르고 있어요.
음,
일단은 풍광은 좋을 것이다.
음.
그죠?
어,
자, 여기 보면 지금 서울대학교 평창 캠퍼스가 있는데 여기 평창역 있어요.
KTX.
KTX. 그죠? 그럼 여기서 뭐 차로 한 20분, 한 30분 안쪽이면 충분히 오고도 남겠죠? 그죠?
음, 음, 음.
그리고 이 앞에, 눈 뜨면 앞에 여기서 올갱이 잡아도 되잖아요. 그죠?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게 얼마라고? 1억 3,800에 208평의 땅에 이 새 집을 1억 3,800에 누가 입찰했어? 혼자 입찰했어.
그렇네요. 근데 빨간색으로 표시가 있던데 지분이라고 돼 있던데 그거 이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분, 여기 일부 지분, 이 빨간색들이 좀 무섭잖아요.
예. 초보들은 빨간색 나오면 무섭거든요, 일단.
그렇죠. 자, 요런 해석은 사실 사무장님의 실전반이나 고급반을 들으셔야 돼요. 나도 이거 배워서 이거 한 거야. 이거 전에 처음에는 저 빨간색만 나와도 어이씨 패스 뭐 이랬는데 이제 해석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게 아 이거는 그냥 나 혼자 먹을 수 있는 물건일 수도 있겠다라는 게 너무 많이 보인다는 거죠. 여기 일부 지분 입찰에 자, 소멸되지 않는 권리 목록 3회 순위 4번 5번 근저당 설정이 되어 있대요.
음.
그래서 요 물건에 대해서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 도로 지분이 있어요. 도로 지분.
도로 지분?
예. 왜 그러냐면 여기에 보면 여기 집이 아까 여기 지적도상에 보면 집이 이렇게 있고 옆에 이렇게 도로가 있잖아요. 여기 도. 그죠? 요 집을 지을 때 도로를 만들어야지 집을 지을 수 있잖아.
음, 음,
그래서 요거를 갖다 보통 우리가 공유 지분으로 많이 나눠서 하는데 요거에 대한 설명이에요.
음.
이 지분이라는 게.
그 필지를 분양했는데 필지로 들어가는 도로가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 집만 분양해버리면 도로를 막아버리면 이 집을 못 쓰게 되니까 아, 분양할 때 도로 지분만 분양을 했다는 아, 그럼 이런 물건은 지분돼 있지만 그 일반 물건이겠네요.
그렇죠? 응. 그렇지. 서로 나눠서 이렇게 공유 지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왜 뭐 갑자기 뭐 도로를 갖다가 건축이 해놨기 때문에 여기 내 땅이야.
음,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
그치. 내 지분도 있으니까 내 땅이 아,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735분의 122 요만큼이 지금 나온 거죠.
아, 전체 도로가 735인데 거기에 122만큼 지분이 내 거다.
네. 그렇죠.
도로를 쓸 수 있다.
여기 이제 무서운 말이 있어요. 뭐 채무자금 소유자 지분에 설정된 것으로 보이나 여부가 불분명하면 매각으로 말소되지 않고 매수인이 인수함.
음.
이런 말만 우리가 딱 나타나면 초보자들은 야, 내 물건은 아니다.
어, 그렇지 않아요. 예, 예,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인수함, 요게 어떻게 보면 이제 해석을 하느냐 못하느냐의 차이인데 이건 확실하게 내가 낙찰받으면 오는데 이 토지 요거에 대해서는 인수를 한다는 게 안 한다는 게 이러는 거거든.
예, 예. 예.
그러면 여러분들 뭐 제 기준에서는 낙찰을 받으면 이 땅까지 그렇잖아요.
음,
그냥 그 길을 갖다가 안 가져올 수는 없지. 권리를 갖고 올 수 있는데 그게 너무 찝찝하다.
음.
저게 도대체 인수가 되느냐 안 되는지. 뭐 어떻게 해?
어떻게 해요?
전화해야지. 여기 떼어보면 그러면 여기에 대한 채권을 가진 은행한테 전화를 해보는 게 더 낫지 않아요?
어디다가, 어디다 전화해요? 음. 아, 그,
여기 대하신용협동조합이 있잖아요. 이쪽에다가 검색해가지고 전화해서 이게 4번 정도, 5번 정도가 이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낙찰이 됐을 때는 이 토지까지 우리한테 올 수 있는 부분이 있냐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해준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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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니까 여기 2019년에 사용 승인이 다 나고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된 거면 아마 저게 지금 근저당은 미리 잡혀 있어도 행정적으로만 정리가 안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소유권 보존 등기가 다 나고 지금 임대차가 정상적으로 들어오고 토지 지분에 대해서만 좀 정리가 안 된 것처럼 보이고요. 이런 지방 물건을 보실 때는 어떤 부분을 좀 주의해서 봐야 되느냐. 너무 덩치가 큰 물건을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평창이지만 금액대가 3억대나 5억대 돼버리면 대부분 이런 집을 one house가 아니라 세컨 하우스로 갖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좀 1억대에 있는 물건들이 그냥 부담 없이 하나 더 갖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손바뀜도 좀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서 조금 손봐서 할 수 있으면 그런 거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고수 장바구니에서도 저희가 이제 권리분석상 어떻게 물건을 해결하고 이렇게 포커스를 하는 것보다 고수분들은 이런 물건을 먼저 딱 파악을 하고 사진을 보고 지도를 압축해서 이런 포인트를 본다. 그런 부분으로 조금 더 해 나가려고 해요. 이게 이제 완전히 경매 강의가 아니다 보니까 오늘도 포인트를 좀 그런 쪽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물건 한번 보시죠.
네.
그러면은 지금 요런 어떤 형태로 저는 좀 사실 요즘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소액으로 정말 요것도 우리가 1억 3,800에 낙찰받았지만 한 50% 정도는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치면 또 얼마 나오겠어, 이자가. 그죠? 한 20만 원 또 나올라나? 형태로 돌릴 수 있다는 거지.
저는 그 생각을 해봤어요. 솔직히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명의가 너무 많으니까 저 정도 금액은 법인으로 해볼 수 있지 않나. 완전 법인이 금액이 크면 12%라 어렵지만 저 정도 금액은 취득세 자체가 별로 크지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않고 혹시
네.
그렇죠.
법인은 여러분들 합법적으로 공투를 하셔도 돼요.
저런 거는 우리가 사실 그 에어비앤비 안 돌려도 저 귀농귀촌 있잖아요. 아, 이거 너무 많은 팁이 나가네. 귀농귀촌 그 사이트에 얘를 사진을 예쁘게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잖아요.
네, 네.
어우, 서로 사갈라고 해요. 서로 사갈라.
맞아요.
예.
요즘 그런 수요가 엄청 많아요.
예.
산 근처, 이 물 근처에 또 괜찮은 집을 살려고 하는 수요는 엄청 많습니다. 예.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저희가 임장 스터디에 이제 제가 이제 지난 그 가을 겨울쯤에 이제 임장 스터디 1기를 모집을 했었는데 저희가요 낙찰을 3억 1천에 받았어요.
3억 전에
3억 천.
네, 3억 1천에 받아서 114%에 받았어요.
113%.
처음에 2억 6,800에 한번 매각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대금 미납이 되었던 물건이었어요.
왜 미납했을까?
근데 저 아무리 봐도 이게 별로 위험 요소가 없는데 여기 왜 그러냐면 권리 분석을 보면 우리가 나중에 이제 혹시 이제 잘 모르신다 하면 자, 한국후지지록스가 이게 말소기준 권리잖아요, 근저당.
네.
그리고 여기 전이 빠른 사람이 있어요. 2017년 3월. 그리고 얘를 근거로 해서 도시보증공사가 이렇게 임차권을 해줬는데 그냥 확정 있고 배당 있고 다 끝.
끝.
다 돈 다 찾아가잖아요.
처음에 배당 받죠.
선순위이긴 하지만 다 배당 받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또 3억 1천 또 이 사람이 또 2억 6,800에 받았다고 해도 다 배당 받고 나가잖아. 근데 나중에 알아보니까
2억 6천 받았으면 저 사람은 무조건 낙찰가가 저건 최소 2억 7천 플러스 경매 집행 비용이 되는 거예요.
아유,
왜냐면
그렇죠.
그렇죠.
잔액만큼은 임차인 줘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랬는데 이 사람이 왜 대금 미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왜 했을까? 그랬더니 이렇게 이런 것들은 혹시 여러분들 이상하면 경매계에 전화하세요. 물어봤죠. 이게 왜 재매각이 됐을까요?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랬더니 아, 이게 저때 당시에는 저 사람들이 낙찰받았을 때는 요 임차인이 배당 신청을 안 했다는 거예요.
아,
아, 안
예,
네.
했다고요?
안 했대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갖다가 도시보증공사 여기 임차권 가진 이 도시보증공사가 이후에 그 배당기일 연기 신청을 해서 뒤늦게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이 사람은 똥 밟은 거지. 왜냐면 2억 6,800에 낙찰됐지만 2억 7천을 또 물어줘야 되는 상황이 됐으니까. 저희가 입찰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 상황이 되었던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3억 1천 좀 높게, 아, 여기는 조금 높을 수 있겠다. 자, 2등도 벌써 한 100% 넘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초보자들 제일 많이 질문한 게 어떻게 감정가를 넘길 수가 있을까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가치 또는 상승장의 흐름장을 읽을 수만 있다고 하면 충분히 100%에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이때 시세가 얼마였어요?
그때 시세는 한 요 정도 한 3억 한 2천, 3천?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수익률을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때 당시에는 한 3억 2천, 3천 이 정도 했던 물건이었는데 지금 저희가 4억 3천에 지금 서로 지금 가져가겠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음. 호호, 오.
저희가 지금 조율하고 있는 단계예요.
오호.
그래서 지금 이제 인테리어 공사를 조금 지금 할 거고요. 그래서 한 상태에서 4억 3천에 지금 매도를 할 건데 양도세 3,200을 내고도 저희한테 한 4,600 정도의 순수익을 가져오는 겁니다.
음, 이야.
몇 분이 함께 하신 거예요, 이거?
음,
그런 질문을 안 했으면 했는데 꼭 하시더라고, 이상하게.
네.
아, 내 지금 금방도 아, 이거 몇 명 하냐고 그거 안 물어봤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이게 경매나 뭐를 이렇게 배우면 뭔가를 하고 싶고 막 이 뿜뿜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데 막 자기 혼자 하려니는 무섭고 아직 뭔가 준비가 안 돼 있고 맨날 그놈의 마음의 준비만 한다고 맨날 세월이 가잖아요.
하고 싶죠. 음, 음,
그죠?
음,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자, 뭐 아마 일반 물건 요거 말고도 사실 다른 일반 물건 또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해가지고 우리 그냥 한번 아무것도 아닌 한번 경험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건을 이게 뽑아서 한번 이렇게 내준 거예요.
음. 아,
인원이 저희 봐봐요.
2,000명?
네.
2,000명?
저희가 이 현금 투입이 2억 2,500이 들어갔어. 왜?
오.
어, 아, 그래서 형이 많이 들어갔다 했구나.
우리가 지금 대출을 39%, 40%밖에 안 받았어요.
아, 일부러 안 받았어요?
일부러 아니지. 여기 조정지역이야.
아, <laughs>
아,
그래도 무주택자를 좀 섭외를 했지, 우리 수강생분들 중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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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그냥 이미 베린 몸, 가산점이 분양권을 받더라도 가산점이 없대. 그래서 이미 베린 몸, IBM이라고 해요. 이미 버린 몸, IBM.
아, 이미 뭐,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의 이름으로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근데 이제 현금 투입이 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 인원이 23명이 붙었어.
우리가 책으로 보고 강의를 듣고 해도 직접 혼자서 하려고 하면 그게 엄청 겁이 나고 정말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음. 그치, 어려워요.
이제 그게 긴가민가 하거든요.
음.
그런데 아마 23분 같이 하셨어도 여기서 아, 이렇게 투자를 해서 4,500만 원이 벌 수가 있는 거구나 라고 하는 그 확신을 얻었다는 게 저는 가장 큰 거라고 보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 각자 한 명 한 명이 나중에 혼자서 4,500 저 정도에서 수익을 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음,
제가 늘 고민을 해요. 이게 지식을 전달하는 거에 그치지 않고 그 듣는 수강생분이 어떻게 하면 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까, 그래야지만이 사실 서로 서로 더 좋은 관계도 형성되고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성공해 나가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고민을 많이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했던 게 이제 강의 말고도 실제로 이렇게 임장하는 물건 보고 이런 물건도 입찰도 해보고 이걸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이런 스터디도 정말 좀 유익하다고 좀 생각을 했고, 실질적으로 이 스터디를 또 거치신 분들이 좀 성과를 잘 내고 있고요. 쿵쿵나리님이 또 서민갑부 출연을 하셨었는데 거기에서 가장 인기 좋은 게 이제 수강생분들을 또 데리고 가서 빌라에서 어떤 어떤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고 아파트는 뭐를 봐야 되고, 이런 부분을 직접 또 설명을 해주시니까 사실 실전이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결과가 좀 좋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임장 스터디에서는 어떤 거 알려주시나요?
저희가 이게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이제 바깥에서 만나서 으쌰으쌰 이렇게 하고 막 버스도 타고 뭐 차도 타고 이렇게 다니면 참 좋을 건데, 온라인 위주로 일단 물건을 갖다가 온라인에 우리가 이제 모여서 이렇게 하긴 하지만 지역별로 좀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뭐 소수 인원이라도 아니면 혼자라도 임장을 갔다 온 거에 대해서 온라인 수업에서 발표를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낙찰을 받을 수 있게끔 뒤에서 서포트를 다 해드릴 거예요. 명도 여러분 제일 두려워하시죠? 내가 가서 누워줄 수 있으니까 그냥 저만 믿고 그거는 아무 생각하지 마.
누워.
아무 생각하지 마. 그냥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임장한 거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을 하는, 그리고 어떤 포커스로 물건을 바라보고 어느 정도의 수익을 예상하고 얘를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실제 움직이는 물건에 대해서 입찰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네.
장바구니에 있는 것도 있지만 제가 한 몇 주 전에 폐차를 한 게 하나 있어요.
아, 폐차하신 거?
예. 이게 이제 강원동에 있는 물건인데요.
요즘 동해 이쪽 좋아하시네요.
예. 아니, 내 물건이 그쪽에 있어.
아, 거기 있으니까 나의 구역이 늘어 확장이 되신 거군요.
아유, 자꾸 그거는.
이게 하나 기점을 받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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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죠.
땅 따먹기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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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기가 이제 아까 이제 600만 원에 낙찰받은 첫 딸내미가 에어비앤비 한다는 데가 이쪽 강원도인데요.
아, 네.
원래 거기도 이제 간 이유가 그때 이제 아이들하고 그냥 바닷가, 제가 완전 여행을 좋아하니까 놀러 갔어요. 이게 전혀 모르는 데야.
음.
전혀 연고지도 없고 전혀 모르는 지역에 그 다음날 가서 낙찰받은 게 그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시작으로 주변으로 이제 그 나발이가 시작이 된 거지.
점점 계속, 그렇지, 나와봐요. 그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거기에 지금 내 집이 그 동네 한 6개 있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중에 그 동네 이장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나 이장시킬까 봐 겁니다. 요 물건인데요. 제가 이제 3월 8일 날 이렇게 입찰을 했다가 저 떨어진 물건이에요.
음,
정말 이렇게 바로 낚싯대 딱 던지면 이렇게 딱 꽂히는 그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다.
네네.
그래서 약간 리모델링을 해서 한번 얘도 운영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제가 도전을 해봤던 물건인데, 얘 봐봐요.
네. 음.
저 포함해서 25명이 <laughs> 입찰을 했어. 이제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조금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조금 다소 높게는 잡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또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음.
리모델링을 하고 하면 이 위치가 실제적으로 서울에서 한 2시간 안쪽이면 와요. 많이 아쉬웠던 좀 물건 중에 하나이긴 했어요.
음.
그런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주택이지만 저렇게 민박으로 써 있잖아요.
음.
영업용으로 써 있으면 대부분 펜션 중에서 주택으로 영업하고 있는 곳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건축물 대장상 공부상은 주택인데 그거는 현황상 이렇게 영업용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면 취득세 중과되지 않고 4%로 끊어서 낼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예.
아.
이번에 막 거기에 9채가 있었는데 3채부터는 12% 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 예.
근데 아니다, 이거는 지금 공부상은 다가구지만 실제로는 펜션으로 영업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영업용으로 끊어줘야 된다. 그래서 다 4%로 끊었어요.
아, 이거.
뭐 1주택자면 그냥 주택으로 내면 되고, 내가 다주택자면은 이거는 업무용 물건이다 해서 그렇게 끊어내면 됩니다.
음. 아, 업무용이다.
자, 이제 마지막 그런 물건 하나는 소장용입니까?
아.
어떻게 영업용입니까?
이제 5월 4일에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3억 900인데 지금 한 30% 유찰돼서 2억 1000까지.
음.
일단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비슷하게 생긴 동들이 여러 개 있는 거예요.
음.
거기에 그 한 동이 나온 거예요. 저는 이제 실제 제가 임장까지 갔다 왔고요. 저기 이제 문 들어가는 출입문이에요. 각각이에요. 그래서 한 5채에서 6채 정도가 있어요. 권리 분석으로는 그냥 깔끔해요. 근저당 청구독립이고 없죠. 아무것도. 그래서 별 문제가 없다. 건물 면적은 57, 그다음에 토지 면적은 한 159평 정도. 지적도를 한번 보면 제가 이제 실제 임장을 갔다 왔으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뭐가 그냥 바로 이렇게 바다가 바로 보이죠.
아. 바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지는 물건이니까 한번 가셔서 주변에 이제 운영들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운영 노하우도 한번 물어보시고 약간 이제 느낌에 단체로 블로그를 이렇게 만드셔서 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가서 조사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한 곳으로 몰자 해서 지역적인 것 때문에 그냥 사실 컷 하려고 지금 마음속으로는.
아.
맞아요. 근데 그건 생각 잘 하신 거예요. 왜냐면 물건들을 막 매입해 갔다가 지금 view 좋은 곳이 반대쪽에 내려가 있어요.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이쪽 물건은 아예 신경 못 쓰고 제가 지금 경기도 쪽 이 위쪽 물건으로만 좀 딱 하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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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 동선 되게 좀 중요하고요.
네. 네.
그리고 그러면 또 갔다 와서 좋게 느꼈던 것 좀 말씀해 주세요. 어떤 부분이 좋았고 어떤 부분이 단점이었고.
일단 가장 좋은 거는 바로 앞에 바다가 있으니까 내려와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서해 쪽인데 보통 보면 서해가 이제 뻘이 많은데, 뻘이 많아서 사실 이렇게 조개를 잡거나 이러기에는 괜찮지만 이렇게 막 거기서 물놀이를 하기에는 조금은 좀 질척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아, 바다가.
이게 약간 뻘이 많다 보니까.
음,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자갈이나 모래 형태가 이렇게 돼 있어서 동해 같은 그런 쾌적한 느낌이 좀 있었고, 그다음에 약간의 단점은 뭐였냐면 아무래도 얘가 이제 여러 개의 그룹으로 단체 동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가 경쟁인 거지. 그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나만의 어떤 블로거라든지 어떤 SNS라든지 이런 것들을 특화해서 조금 더 그 경쟁에 앞서서 가려면 바지런하게 움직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음.
이런 데가 이제 직접 가서 이런 동이 이제 사실 되게 많다 이러면 사실 누군가 상주하는 직원이 있거나 본인이 가서 하시거나 하셔야 돼요. 근데 저는 약간 이제 추구하는 것 쪽이 스터디 카페도 그렇고 이런 것도 그렇고 거의 무인화하는 게 내 몸이 편해야지 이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문 같은 거를 도어락 요즘 IoT로 나와서 랜덤으로 비밀번호가 바뀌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손님 예약이 오면 그분한테 며칠부터 며칠까지 기간을 정해줘서 저 비밀번호를 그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아, 아, 그래요?
그리고 그 사람이 퇴실을 하면 또 비밀번호가 또 바뀌는.
아, 자동으로 바뀌어요?
저는 그 생각도 해봤어요. 방금 예전에 펜션이 한 7개에서 8개 동이 나왔는데 그거를 매입을 해서 한 동씩을 그냥 전원주택으로 분양을 해버리더라고요.
예, 예,
만약에 7개 동이 3억이라고 하면 한 채당 6천만 원밖에 안 들잖아요. 근데 그 리모델링을 좀 해서 1억 원대에 바로 분양을 해버리면 분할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은 바로 펜션 같은 경우에는 바다가 보이는 그
어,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네요.
바다뷰를 갖고 있고 세컨 하우스가 되니까 그거를 공부상으로 분할을 한 다음에 상가로 분할을 해서 한 채씩을 그냥 분양을 해서 분양을 다 완판을 시켰어요.
아, 예.
5채인데 만약에 2억대다 그러면 한 채당 얼마 안 하잖아요.
음,
저거를 수익이 아니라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오는 사람들은 집이 럭셔리할 필요가 없거든요. 잠만 잘 수가 있으면 돼요. 그리고 그 앞에서 잠깐 쉴 수 있으면 되고.
음,
그러니까 이거는 구조가 약간 아쉽긴 하지만 다른 거는 이제 그런 형태로도 우리가 분할로 팔았을 때 1억 미만인데 내가 집을 바닷가 앞에 하나 갖고 있을 수 있다? 그러면 또 이거를 또 괜찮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여러분, 어쨌든 오늘 저희가 또 준비했던 고수 장바구니 물건을 다 소개해드린 것 같아요. 오늘 물건 한번 소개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그러게요. 예, 이거 뜻밖의 폴더가 갑자기 오픈이 돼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laughs> 늘 보면 저 사람은, 저 고수는 어떤 물건을 많이 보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네.
그죠? 그리고 또 그 안에서 또 사실 포인트를 찾아내면 그대로 따라만 하셔도 굉장히 많은 큰 것들을 이룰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게 진짜 포인트인지 잘 파악해 보시면 너무 앞으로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좋은 물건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그걸로 인해서 또 임장스터디 통해서 좋은 결과 내셨던 수강생분들 사례도 잘 봤습니다.
아, 예.
여러분들이 평소에 검색하지 않았던 그런 물건들로 어떻게 수익 내는지 그걸 보신다고 하면 또 저희가 낙찰 물건뿐만 아니라 진행 물건도 한두 개씩 저희가 첨부해서 계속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수의 장바구니, 많이 사랑해
아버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사랑해주세요.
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